이사한 지 일주일이 지났다. 하지만 크게 상관없다. 그냥 지금 죽을까? 괜찮으세요?
이게 다 무슨 일이에요?
알아보는 중이에요. 누가 이 건물에 가둔 걸 수도 있고요.
존경하는 국민 여러분, 현 시간부로 국가 비상사태를 선언합니다.
체온 저하, 환청, 환각 등의 증상을 보이는 자는 격리하시고.
저 감염자예요.
대체 무슨 일이?
괴물화가 진행 중인 게 그 둘뿐일까요?
아무도 모르는 거네.
우리에겐 차현수보다 강력한 무기는 없어요. 우리는 절망 속에 서 있습니다. 그래도 우리는 살아 있습니다. 그 마지막까지 우리는 견디고 버틸 겁니다.
있어요. 사람을 해치지 않는 괴물들이.
괴물은 괴물일 뿐이야.
이것은 질병이 아니다. 저주다.